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에 자전거 타고 구석구석 탐방하고 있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내리막길 잘 내려가는 법? 뭐 그런 거 좀 여러분들한테도 좀 오늘은 전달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이제 일전에 클릿슈즈 얘기도 잠깐 해드렸는데, 특히 우리 초보분들 안전하게 자전거 탈 수 있게끔 이 아저씨가 전달해드려야지, 그잖아. 저렇게 내리막길에서 내려오면서 여러분들 저렇게 위험하게 한 번에 내려오시면 안 돼, 여러분들. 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운전도 그렇고, 이 우리나라에게 미개한 개돼지 새끼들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돼. 방어 운전을 해야 돼. 그래서 아까도 이제 제가 내리막길에 대한 얘기 해드린다 그랬잖아. 저런 식으로 이제 합류하거나 내리막길에서 일단 한번 섰다가 합류해 주는 게 정상이거든. 그냥 들어오는 거지. 특히 혹시라도 뭐 클릭 슈즈 신고 자전거 한번 타고 달려볼까 하시는 분이 혹시라도 있다. 특히 자전거 경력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 특히 초보분들, 이 자전거 뭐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타는 거하고 더 크게 이제 입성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장비빨 생각하고 왠지 뭐 클릭 슈즈 이렇게 신고 타면은 훨씬 뭐 자전거가 더 속도가 더 잘 나가고 막 그럴 것 같잖아. 이 자전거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직한 운동이라고. 여러분들 체력만큼 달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속도 경쟁을 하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 즐기려고 타는 거니까, 자전거를. 그러니까 일반 분들은 굳이 클릭 슈즈 같은 거 신고 탈 이유가 없죠. 그리고 돌발, 갑자기 돌발 상황이 왔을 때 아무리 베테랑이라 그래도 여러분들 이 클릭 슈즈는 아무래도 이 분리하는데 되고 안 되고 이게 사람이 급하면 맨날 하는 동작도 실수하기 마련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위험한 게 뭐냐면 달릴 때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도 급돌발 상황이 항상 도래하거든, 우리 일상 자전거를 타면. 그때 이제 브레이크 잡으면서 클릭 슈즈를 분리를 시켜줘야 되는데 분리가 안 됐다. 그럼 자전거에서 이탈이 안 되면 다리가, 발모가지가 잘못하면 발모가지가 360도 회전을 해가지고 페달에 덜렁덜렁하게 작살나는 그런 아주 보기 좋은, 보기 좋다고 해야 되나? <laughs> 저 애새끼들 저 봐요, 여러분들. 저지랄한다고, 여러분들. 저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브레이크를 잡거나 막 이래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야, 답이. 그때 이 분리가 안 됐다는 날에는, 그리고 자전거도 닦기 귀찮아 죽겠는데 맨날 신발도 여러분들 좀 먼지 쌓이고 막 이러면 털어줘야 되고 별로 안 좋다고. 제가 얘기하잖아. 자전거를 가급적이면 가성비 있게 즐기면서 안전하게 타야 되는 게 좋은 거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클릭 슈즈 같은 경우에는 프로 선수들이 하는 거야. 프로 선수들이. 여러분들, 우린 뭐 프로가 아니라 분초를 다니는 다투는 그런 자전거 라이딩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굳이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다. 이 로드 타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욕심이 생기거든. 타다 보면은 엉뚱한 막 아저씨들한테 따이고 속도에서 자기가 로드 타는 이유가 속도를 즐기기 위해서인데 자꾸 남들보다 속도가 느린 것 같고, 그러니까 자꾸 뭐 클릭 슈즈 같은 걸로 해서 페달링 성능을 좀 효율적으로 좀 손실을 줄이고 싶어가지고 힘이 잘 전달되게 한다고 하니까 자기네들이 무슨 경륜 선수나 사이클 국가대표인지 착각하는 거야. 그리고 일반 이런 자전거 전용도로에서 그냥 드립다 막 페달링해서 돌리는 거지. 에? 그러시면 안 돼. 이 자전거도 여러분들 도로에 이렇게 끌고 나오면 위험이 도사리고 있단 말이야. 특히 이렇게 아스팔트 구간이 아니라 저런 보도블록 구간, 단차가 심한데도 로드 타고 들어가야 될 때가 있단 말이지. 그런 분들은 특히나 이제 클릭 슈즈 같은 거는 아예 신으려고 하시면 안 돼. 굳이 신고 싶으면 어느 정도 연습하고 충분히 적응 훈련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든지 벗든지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 그리고 자기 성향에 맞지 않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클릭 슈즈가. 저 같은 사람들, 승질 급한 사람들, 조심조심 타야 돼 자전거를. 그렇지 않으면 개고생한다고. 아시겠죠? 아무튼 오늘 뭐 내리막길 오르고 잘 내리는 법, 뭐 오르는 거는 올라가는 건 오르막길 뭐 힘드니까 자전거 끌고 올라가는 경우들 대부분이잖아. 그것도 기아 변속을 잘 조절해서 올라가면 굳이 자전거에서 하차해서 올라갈 필요는 없지만, 대부분 이제 다리에 힘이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오르막길에서는 자전거를 끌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내리막을 잘 내려오셔야 돼. 그래야지 안전하게 자전거를 즐기는 거지. 밟을 때 안 밟을 때 잘 그거 하셔야 돼. 그냥 뭐 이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가 그냥 달린 거 아니잖아. 자, 오늘 목감천 왔다가 이제 가는 중인데, 이 내리막길 갈 때 자전거 타고 어떻게 해야지 안전하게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갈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브레이크는 내리막길에서는 앞브레이크를 꽉 잡거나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기 기분에 취해서 적절하게 강약을 조절해 가지고 브레이크 악력을 이제 끊어서 내려오셔야지 굉장히 아주 스무스하게 내려가면서 하는 거지, 다니는 거지. 그냥 막 급격하게 앞브레이크만 그냥 저 자리에서 내리막길에서 앞브레이크 그냥 꽉 잡으면 그냥 앞으로 그냥 꼬꾸라지죠, 여러분들. 특히 로드 같은 거 타실 때는 특히 더 조심해야 돼. 나중에 이제 제가 다시 브레이크 조작법에 대한 뭐 이런저런 얘기 또 해드릴 게 있지만, 하여튼 내리막길은 적절하게 앞뒤 배분을 잘 하시면서 내려오시는 게 가장 안전하죠. 그냥 아무튼 내리막길 갈 때는 다른 건 잊지 마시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앞브레이크를 꽉 잡지 말어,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한다? 굴러 떨어진다. 굴러 나가 자빠진다. 그런 얘기 좀 뭐 해드리고 싶었네. 아시겠죠? 제가 얘기하잖아. 뻔하지만 뻔한 걸 사람들이 지키질 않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에? 그래서 사고가 나는 거야. 속력을 낼 때 내고 뺄 때 빼야지 아무 때나 그냥 막 달리면 안 된다고. 특히 이런 공영도로에서는. 아무튼 뭐 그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TV에서 이런저런 자전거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